안녕하세요. 오아시스 마이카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캐스퍼 일렉트릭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차에 대한 평가가 너무 좋더라고요. 기존 가솔린 모델 대비 훨씬 더 차가 커졌고 주행 성능이나 여러 가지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저희도 이 차가 너무 궁금했고 이 차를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얼마나 이 차량이 훌륭한지를 좀 리뷰에 담아볼 수 있었습니다. 캐스퍼 전기차를 캠핑이나 레저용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. 그런 분들에게 오늘 영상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이 차의 적재가 많이 될 수 있을지, 얼마나 이 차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 그런 모든 내용들을 저희가 다 담아 보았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스퍼 electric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캠핑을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때마침 눈이 엄청나게 좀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. 사실 자동차 리뷰를 할 때는 좀 편안하게 주행을 하면서 그 차의 성능과 어떤 느낌들을 좀 온전히 좀 느끼고 싶었는데 오늘은 기상 상황이 좀 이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그런 느낌들을 제가 다 전달을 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이 먼저 드는데, 한편으로는 이제 눈길 주행 정말 조심히 운전하겠지만 요런 이제 특수한 상황에 또 주행을 하는 내용들을 좀 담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은 이제 최근에 출시된 캐스퍼 전기차, 순수 전기차 electric 모델입니다. 내연기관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경차로 분류가 되지만 electric으로 넘어오면서 차체가 좀 커지고 하면서 경차는 아니고 소형차로 분류가 되었습니다. 캐스퍼랑 같이 좀 비교해 볼 수 있는 차량은 일단 레이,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레이 EV 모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윗등급으로 좀 본다면 EV3까지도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캐스퍼 차량이 차가 작아서 힘이 좀 약하지 않을까 이런 좀 염려를 하고서 이 차량을 만났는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까 그렇지 않습니다. 전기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전기 모터의 힘과 파워가 많이 많이 이제 느껴지고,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이 가장 만족해 하시는 게 주행 질감, 부드럽고 편안하고 마치 깔려서 쭉 가는 듯한 그런 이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, 특유의 그 승차감이 있는데 캐스퍼도 마찬가지입니다. 차체가 좀 작고 이게 뭐 소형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가볍진 않을까 이제 그런 염려들을 했었는데 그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고요. 무겁고 묵직하면서 다른 전기차들과 다를 게 없는 그런 편안하고 부드러운 전기차 특유의 주행감을 좀 경험을 제가 잠깐 했고요. 확실히 다른 EV3 그 이상의 다른 더 큰 모터가 달려있는 차들보다는 순간 초반 가속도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전기차들 이제 엑셀을 갑자기 훅 밟았을 때 치고 나가는 그 힘과 속도가 엄청나거든요. 근데 캐스퍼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하다. 하지만 어느 정도 힘을 받고 출발되었을 때 느끼는 힘과 편안함은 다른 차들에 비해서 부족함을 못 느꼈습니다. 캐스퍼 electric 같은 경우에 15인치 휠과 17인치 휠 이제 두 가지 타입으로 출시가 되는데요. 15인치 같은 경우에는 315km 정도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고, 17인치 같은 경우에는 295km 정도 주행 가능 거리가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. 전기차를 탈 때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주행 가능 거리가 무조건 길면 좋다, 이러한 고정관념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한번 충전을 꽂아놓으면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이동하지 못하고 계속 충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피로도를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사실 집밥이 있거나 회사에서 충전하는 게 어렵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가 400km, 500km 그 이상 가는 차가 아니라 할지라도 요 정도만 돼도 일상생활에서는 충분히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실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, 일단은 스티어링 휠이 D컷 스타일입니다. D컷 스타일이기 때문에 주행을 할 때 위쪽을 잡아도 편안하고 이 아래쪽을 잡아도 굉장히 손에 딱딱 떨어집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이 스티어링 휠이 크기 때문에 앞에 전방으로 볼 수 있는 이 계기판의 시야성도 굉장히 훌륭합니다. 그리고 밑에 D컷 요 부분을 통해서 현재 내가 주행하고 있는 기어의 단수, 기어가 이제 column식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현재 내가 D에 있는지 N에 있는지 파킹에 있는지를 한눈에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차의 실내 디자인을 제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정말 직관적이다라는 거예요. 감춰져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냥 이 작은 실내 안에 있어야 될 모든 내용들이 직관적으로 다 있고, 그리고 심지어 굉장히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놀라운 건 수납 공간이 진짜 많다라는 겁니다. 내비게이션 위치도 이 대시보드 상단 부분에 위치되어져 있는데 전방을 주시하다가 살짝만 내려보면은 바로 내비게이션이 보입니다. 시야 각도가 큰 폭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주행하면서 안정감 있게 내비 화면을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보이고, 밑에 에어컨이나 뭐 히터, 오디오 공조도 편안합니다. 손에 금방금방 잡힐 위치에 굉장히 직관적인 버튼식으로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캐스퍼 일렉트릭은 총 4가지 모드가 있습니다. 에코 모드, 노멀, 스포츠, 마지막 스노우 모드가 있습니다. 이 스노우 모드가 반갑더라고요. 지금 제가 스노우 모드로 가고 있는데 일단은 뭐 에코, 노멀, 스포츠 모드를 바꿀 때 주행 느낌은 살짝살짝씩 좀 달라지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특별히 스노우 모드를 놨을 때는 회생제동의 강도가 조금 1레벨 정도 더 세집니다. 아마 회생제동을 좀 더 강하게 해서 좀 더 덜 가속이 좀 덜 되고 감속이 조금 더 잘 되게 조작을 세팅을 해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드디어 눈길을 빠져나와서 올림픽대로로 들어왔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좀 드라이빙을 하면서 느낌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캐스퍼 electric 안에는 앞에는 두 명의 남자가 앉아있고 뒷좌석에는 가득 캠핑 짐들이 실려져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요, 이 차 지금 굉장히 주행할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. 가속을 할 때 시원하게 나갑니다. 뒤에 짐을 저 정도 실었으면 일반 가솔린 캐스퍼나 뭐 가솔린 모델에서는 조금 굼뜬 느낌이 들어야 되는 정도의 지금 적재량인데도 불구하고 캐스퍼 일렉트릭은 그런 게 없이 시원하게 지금 아주 주행을 편안하게 잘하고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는 다른 전기 차량들에 비해서 초반 가속도가 그렇게 압도적으로 빠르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전혀 이 차가 <laughs> 느리거나 굼뜨거나 불편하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편안하게 잘 쭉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캐스퍼 일렉트릭은 소형 전기차, 소형 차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인스퍼레이션 트림의 차량이지만 이중 적합 차음유리 들어가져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다소 옆에 뭐 차가 지나간다거나 바닥에 있는 노면음이나 주행을 할 때 풍절음 같은 게 들어오긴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자동차를 타면서 이 정도 소음은 아주 지극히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어디 콘서트장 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의 소음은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불편할 것이 없다라고 느껴집니다. 물론 고가의 전기차들에 비하면 당연히 이제 불편함은 어느 정도 있겠지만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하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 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차가 잘 나갑니다.
딱 그런 것 같아요. EV3나 EV6, 아이오닉 중형급 이상에 되는 전기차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가속도는 좀 떨어집니다. 하지만 그게 불편하냐 또는 부족하냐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압도적인 스피드가 없다 뿐이지 차가 굉장히 잘 나가거든요. 고속주행 시 불안함이 느껴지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이 차 그러지가 않네요. 약간의 코너 곡선길에서도 바닥을 잘 지탱해주면서 잘 넘어갑니다. 아무래도 전기차는 배터리가 이제 밑에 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바닥에 있겠죠. 그래서 느껴지는 안정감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지금 거의 이 차를 타고 주행한 지 1시간이 넘었습니다. 시트가 편안합니다. 거슬리는 게 없어요. 보통 1시간 이상 주행하면은 허리가 아픈 차들이 있거든요. 그런 차들 이제 허리가 좀 아프고 불편하고 뭔가 찌뿌둥하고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는데 캐스퍼 일렉트릭은 시트도 편안합니다. 고속 차량들처럼 뭔가 이 시트에서 쫀득하게 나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. 소파처럼 엄청 편안하고 그런 느낌도 없어요. 근데 어디 아이고 불편해, 이거 허리가 좀 아프다, 그런 불편함은 또 없어요. 정말 무난합니다. 시트가 편안하고 무난하고 불편한 게 잘 안 느껴지는 이런 시트 포지션과 시트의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캐스퍼는 커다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타시기에는 조금 부족하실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때로는 4인 가족도 이 차 충분히 타실 만합니다. 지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경차를 가지고 고속도로를 달린다 하면 많이 위험하다고 생각들 하세요. 실제로 차의 안정성이 엄청 커다란 차들보다는 경차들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맞는 말입니다. 그래서 이 차는 멀리, 멀리 장거리를 출퇴근하시거나 고속도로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보다는 동네에서 또는 시내 구간에서 차를 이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, 집에서 또 아이들 픽업용으로 가까운 출퇴근 용도로 이용하실 분들에게는 정말 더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
잠깐.
됐어.
아니, 비닐 없나?
캐스퍼 일렉트릭을 타고 1박 2일 동안 설중 캠핑을 다녀와 봤습니다. 사실 저희는요, 이 영상을 기획하면서 와, 이 짐들이 다 실릴까 이렇게 좀 조마조마했었는데, 짐이 가장 많다라고 말하는 이 동계 캠핑에서도 문제없이 적재를 완벽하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캐스퍼 일렉트릭은 기존 캐스퍼 가솔린에 비해서 길이가 약 230mm 정도 늘어나서 3825mm의 전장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넓이는 15mm 정도 늘어나서 1610mm로, 높이 또한 5mm로 늘어났기 때문에 1610mm로 위, 아래, 옆 모두 다 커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짐이 더 많이 실리기도 했었고, 뒷좌석이 완전 폴딩되는 것들, 전기차 특유의 이 평평한 뒷좌석 공간 덕분에 깔끔하게 짐 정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전비에 관련돼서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저희가 촬영을 했던 이날은 정말 기록적인 폭설이 내렸던 날입니다. 그래서 교통체증 너무 심했고요. 겨울이다 보니까 외부의 온도가 굉장히 낮았습니다. 그리고 또 차는 짐이 아주 가득 실려 있었고 무거운 성인 남자 2명이 동시에 탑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사무실에서 캠핑장까지 거리가 약 70km 정도 거리였는데요. 트립상으로는 약 90km 정도만 저희가 주행 가능 거리를 소비했더라고요. 방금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악조건들을 고려해보면 어느 정도 납득이 될 만한 수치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그렇다면 캐스퍼 electric 장기 렌트로 출고한다면 조건이 어떨까요? 일단 먼저 지금 24년도 연말이기 때문에 올해 전기차 보조금은 대부분 다 소진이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구매 타이밍이 사실 썩 좋진 않고요. 기다리실 수 있으시다면 내년도 25년도 보조금이 오픈이 되면 그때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조건이 될 것 같습니다. 대략적으로 그래도 올해 24년도 하반기 기준으로 가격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스퍼 electric 인스피레이션 17인치 기준으로 차량가가 3,269만 3,670원 정도였습니다. 보조금이 약 670만원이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적용하게 되면 출고가는 2,579만 3,670원이 됩니다. 장기 렌트 국민 조건이 있죠. 48개월 연 2만 킬로, 초기 비용 전혀 없이 진행하신다면 렌트료 한 달에 약 38만 8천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5년도에 전기차 보조금이 조금 보수적으로 봐서 만약에 깎인다 할지라도 40만원대면 캐스퍼 electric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경쟁 차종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차 쪽으로는 레이 일렉트릭이 있고요. 가솔린 내연기관으로는 아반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레이 electric 에어트림 2,955만원입니다. 보조금 24년도 기준 599만원이 들어갔는데요. 국민 렌트 조건 진행 시 약 40만원 초반대 정도 금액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장기 렌트는 잔존가치가 정말 중요합니다. 잔존가치를 제외하고 남은 금액으로 렌트료가 산정되다 보니까 차량가가 좀 다르다 할지라도 오히려 렌트료가 차량가가 비싼 캐스퍼가 더 싼 지금과 같은 경우가 발생이 되는 거죠. 캐스퍼 EV가 레이 EV보다 잔존가치가 더 높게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캐스퍼가 더 렌트로는 유리한 차종입니다. 아반떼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가 2,699만원입니다. 장기 렌트 국민조건 진행 시 약 43만원대 가격이면 충분히 이 차를 출고하실 수가 있습니다. 월 납부하는 비용도 그리고 전기차 충전에 대한 부담이 없으시다면 유지 비용도 캐스퍼가 훨씬 더 유리한 조건으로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동차는 한번 출고하게 되면 꽤 오랫동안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구체적으로 비교해 보시고 따져보시고 여러 조건들을 좀 상세하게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. 오아시스 마이카에서는 고객님들의 상황과 조건에 맞는 맞춤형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가격은 당연히 저렴해야겠지만 가격만 저렴해서는 안 됩니다. 상담부터 출고, 그 이후에 타시는 기간 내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오아시스 마이카였습니다.